중국은, 즉 중국으로 대표되는 고대의 동아시아 문명은 그렇게 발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 고려대장경, 팔만대장경이라고 우리가 하는 것도 바로 그런 거죠. 종이에 인쇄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석가모니의 말씀과 또 석가모니의 말씀에 관한 해석과 또 그런 승려들의 기율에 관한 내용들. 그래서 이제 그걸 대장경이라고 해요. 대장경이라고는 세 가지가 다 있어야 되니까 나중에 다시 설명할 기회가 또 언제 올 겁니다. 어쨌든 그렇게 종이라고 하는 것이 지식의 생산서부터 소비에까지 그 모든 과정에 개입이 됨으로써 인간 사회는 아주 다른 차원의 문명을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종이를 가지고 책을 만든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옛날에는 기본적으로는 조선시대까지도 그랬던 거예요. 인쇄된 책보다는 뭐가 많았다? 필사본이 많았다. 그래서 지금 두 개의 필사본을 여러분 앞에 선보이는데 종이에다가 한 필사본이죠. 하나는 뭡니까? 한문으로 된 필사본이죠. 종이에 쓴 동아시아의 필사본은 이런 모습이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뭡니까? 오른쪽에는 유럽의 필사본이에요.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은 확실히 굉장히, 이것도 이제 유럽의 종교적 그 그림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기독교에 관계되는 책입니다. 즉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의 필사본을 보면은 글씨만 빼곡히 쓴 것도 있지만 이렇게 정말 화려하게 장식된 그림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필사본, 동아시아의 필사본은 대체로 경제성, 그 다음에 효율성에 방점을 찍었고, 서양 사람들의 필사본은 서양 사람들은 종이가 들어간 다음에도 한편으로는 대단히 종이를 사용하는 방식이 보수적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마치 양피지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고 글씨를 써놓듯이 그렇게 하나의 예술적인 보배를 만들었다. 값싸게 편리하게 보기 위한 책이라기보다는 오래 보관하고 자랑하고 영광스러운 그런 책자를 꾸미는데 이 사람들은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특히 교회가 그랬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 필사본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동아시아의 경우는 이거는 이제 서양하고 좀 다르죠. 동아시아의 경우는 서양에도 물론 목판이 있었습니다. 없었던 건 아니죠. 없었던 건 아닌데 목판을 아주 다양하게 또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내용을 오랜 시기에 걸쳐서 사용했던 겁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목판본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삼국유사예요. 삼국유사에 단군 신화가 나오는 그 부분의 목판본을 여러분에게 가져왔는데, 고려시대의 인쇄술이라고 하는 것은 맨 고려 말기가 되면 금속활자가 등장하기는 합니다만, 그러나 대체적으로는 이렇게 목판, 나무에다가 책의 내용을 새겨가지고 마치 판화를 찍듯이 찍어내는 방식이었다. 그리고 이것은 고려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것은 조선시대가 끝날 때까지도 한국의 책들은 대체로 목판에 의해서 생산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점은 뭐냐면 한번 새겨놓으면 이 판을 잘 보관하게 되면 뭐 100년 후에도 1000년 후에도 같은 내용의 책을 찍을 수 있다는 거죠. 고려의 팔만대장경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불편한 점은 뭐냐면 보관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니까 100장의 목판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장만 부서졌어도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그걸 관리하고 보존하는 데 힘을 써야 되고 공간과 비용이 소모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종이라고 하는 것이 행정을 아까 말했는데 관료제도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를 좀 잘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두 개의 오래된 문서를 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보시는 여러분의 화면 왼쪽에 보이는 것은 통일신라 시대에 만든 장적입니다. 장적이 뭡니까, 여러분? 장적이라는 것은 말이죠. 그것은 인구에 관한 장부인 거예요. 그래서 이 장적에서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은 오늘날의 청주지방이죠. 청주지방에 속한 어느 한 마을에서 과거 3년 동안에 인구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 마을의 동물의 숫자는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 마을의 중요한 나무들, 가령 뽕나무와 같은 나무들은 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록은 그러니까 이게 통일신라 시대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8세기, 9세기 그 것인데 그 시기에 독일이나 영국이나 프랑스에는 이런 기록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왜? 마을 차원에서 양피지에다가 이걸 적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양피지는 너무 비싼 것이니까 이런 일반적인 장부를 만들 수가 없는 거죠. 다시 말하면 어떤 뜻이 되냐면 8, 9세기에 유럽에서는 통치를 하는데 통치에 필요한 장부가 마을 차원의 장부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때 이미 이렇게 자세한 통계가 존재했다. 그게 어떻겠습니까? 국가의 수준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적어도 이런 식의 우리가 신라 장적을 썼던 것 같은 그런 행정문서를 만들 때가 오려면은 언제쯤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 아까 보셨잖아요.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16세기가 되어야 종이가 들어갔다. 그러니까 노르웨이에서 이런 통치문서가 작성이 되려면은 그보다 100년은 더 지나야 되겠죠. 그럼 17세기, 우리나라보다 약 800, 900년이 늦었다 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것은 영국이나 프랑스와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보다 수백 년이 늦었다. 통치 수준에 있어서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 고려시대의 고려 말기에 작성된 호적입니다. 이건 함경도 지방의 호적이거든요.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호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호적을 우리는 3년에 한 번씩 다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당시 서양 사람들에게는 전혀 불가능한 거였죠. 서양 사람들이 이런 말하자면 주민등록에 해당하는 것을 가지게 되는 것은 그들은 교회에 있는 누가 영세를 받았다, 누가 결혼을 했다, 누가 죽어서 사망 장례 예배 또는 미사를 치렀다는 그런 기록밖에 없습니다. 국가가 이런 기록을 만들게 된 건 서양에서는 19세기에나 가능한 일이었어요. 그전에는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종이가 일반화되면서 얼마나 동아시아에서 관료적인 지배, 효율적인 지배, 합리적인 국가 경영이 빨리 가능했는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나 물론 오해는 마십시오. 그렇다 해서 우리나라 또는 중국은 최고였고 다른 나라는 다 엉터리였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큰 경향으로 놓고 본다면은 종이를 바탕으로 한 동아시아 문화가 고대에 굉장히 발전된 수준이었다. 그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봅니다. 그런 관계가 말하자면 동양과 서양의 우위가 뒤바뀌는 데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왔다. 적어도 유럽에서는 르네상스 이후라야 그것이 가능했다. 이거를 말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중세, 서양의 중세를 우리가 암흑시대라고 하잖아요. 다크 에이지라고 하잖아요. 그건 물론 너무 과장된 표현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만 한편으로는 맞는 이야기 있죠. 그런데 그렇게 된 거는 결국 그들에겐 종이가 없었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슬람은 아까 우리가 지도에서 본 것처럼 이미 8세기 이후에 8세기부터 11세기 사이에 종이를 광범위하게 사용하면서 문화가 크게 발달하죠. 그 한 예를 들어보면 이게 지금 종이에 쓴 기록이잖아요. 의학서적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 이슬람 사람들도 매우 영어 단어를 써서 죄송합니다만 컬러풀하죠. 아주 색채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색의 뭡니까, 삽화를 그려놔 가지고 안과에 관계되는 즉 눈을 진단하고 눈을 치료하는 것에 관한 지금 내용이거든요. 오른쪽도 그렇고요. 눈에 관한 분석인데요. 그러니까 이 이슬람에서 의학이 발달하고 의학의 연구 결과를 서적으로 잘 정리할 수 있게 된 것은 역시 종이 덕분이다. 그렇게 말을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